사도행전 27장 22절로 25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생명에는 아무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나의 속한 바 곧 나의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사도행전 27장 22절로 25절 말씀입니다. 고대 항해에 관한 기록들이 많지 않습니다. 바울이 로마로 항해할 때 일어난 폭풍과 좌초 경험을 기술한 사도행전은 역사학자들이나 문학가들에 의하여 고대 항해 기술의 백미로 칭송되기도 합니다. 호머의 오디세이가 항해 기록이지만 사도행전에 비할 때 항해 자체에 관한 기록은 사도행전이 더 세부적이라고 평가됩니다. 로마 황제에게 탄원한 덕분에 로마 시민권자인 바울은 마침내 로마로 압송됩니다. 압송 과정에서 로마 백부장의 이름이 거론되고 백부장 이름이 율리오였죠. 승선하는 배의 이름도 알려집니다. 아드라뭇데노라고 되네요. 아드라뭇데노 호라고 되어 있네요. 정박하게 된 항구들과 지역 이름도 열거되죠. 시돈, 키프로스 섬을 바람막이로 삼아 항해하다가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앞바다, 루기아에 있는 무라, 거기에서 환선을 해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니도 앞바다를 거쳐서 크레타 섬을 바람막이로 삼아 살모네 앞바다를 거쳐서 라새아 성에서 가까운 미항, 뵈닉스로 가는 항로에서 유라굴로라는 폭풍을 만남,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쪽을 따라 밀려감, 짐과 기구를 버리고 소망을 잃어버림, 뭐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난파 일지가 기록되어 있네요. 구체적인 이러한 묘사는 기억만으로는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과 동행하는 것으로 보이는 사도행전의 저자에게 메모나 기타 비망록이 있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고대 세계에서도 이런 기록광들이 있었기 때문에, 기록에 그냥 미친 사람들이죠. 기록광들이 있었기 때문에 메모광이라고도 하는데, 메모해 놓는데 모든 힘을 쏟아붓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시대의 모습을 글을 통하여 만나볼 수 있습니다. 글을 쓰는 사람들끼리는 이러한 상황을 적자생존이라고 말합니다. 글로 적어놔야 살아남는다, 뭐 그런 뜻으로 유머스럽게 적자생존이라, 적자 그래야 생존한다, 이런 이야기죠.
제가 연암 박지원의 열하 일기를 읽으면서 메모 보따리가 상당히 크니까 일행들이 무슨 귀중한 선물이라도 들어있는 것으로 착각하는 장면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글을 쓰는 사람과는 그 관심사가 서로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박지원은 그 열하에 다녀오는 동안에 메모 보따리가 점점 커지고 있는데 그러한 메모 보따리 덕분에 열하일기라는 대작이 완성될 수 있었습니다. 기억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메모에 따라서 그 당시 그 당시 써놨던 메모를 읽으면서 열하일기를 집필한 거죠. 사도행전의 저자 역시 이러한 메모가 있었던 것으로 추측됩니다. 아무튼 생사가 걸린 이러한 위기의 상황에서 바울이 그들을 향하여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오랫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먼저 그레데 섬에서 자기가 출항하지 말자고 청했던 자신의 의견이 묵살된 것에 대한 서운함을 표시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내 말을 듣고 크레타에서 출항하지 않았어야 했습니다. 그랬으면 이런 재난과 손실을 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서술할 때는 표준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7장 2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백부장은 바울의 말보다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었기 때문에 바울의 말을 무시했었습니다. 27장 11절에 나오죠. 사실 객관적으로 생각해봐도 전문가의 말을 더 듣지 일개 죄수의 말을 들을 지도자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영적 지도자의 훈계가 더 바람직할 때가 있습니다. 이어서 바울이 말합니다. 그러나 이제 나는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기운을 내십시오. 이 배만 잃을 뿐 여러분 가운데 한 사람도 목숨을 잃지는 않을 것입니다. 바로 지난밤에 나의 주님이시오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천사가 내 곁에 서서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반드시 황제 앞에 서야 한다. 보아라, 하나님께서는 너와 함께 타고 가는 모든 사람의 안전을 너에게 맡겨주셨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본문 27장 22절로 25절을 표준역으로 읽어봤습니다. 바울이 여기에서 하는 말 중에 저는 몇 가지 표현들이 마음에 와닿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표현들을 제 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기를 바라며 그러한 표현들만이라도 암송하고자 원합니다. 나의 속한 바 곧 나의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 바울은 천사가 나타나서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간단하게 진술하지 않습니다. 나의 속한 바 곧 나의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라고 표현합니다. 자신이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의식, 자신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는 의식을 분명하게 가지고 있었고 그것을 분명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정체성을 얼마나 하나님과 관련하여 소개하고 인식할까요? 바울처럼 자기 자신에 대한 소개부터 하나님과 연관하여 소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복 있는 사람 옆에 있어서 함께 복을 받습니다. 복 있는 사람 옆에 있어야 함께 복을 받습니다. 망하는 사람 옆에 있다가는 함께 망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로마에 가서 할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울을 살려야 했습니다. 그러한 바울 옆에 있던 사람은 바울 덕분에 함께 살게 됩니다. 흥할 사람 옆에 있어야 함께 흥합니다. 망할 사람 옆에 있으면 함께 망합니다. 우리가 먼저 흥할 사람이야, 우리가 스스로 복받는 사람, 흥할 사람, 그 사람 옆에 있어야 하겠지만 우리 스스로 복받는 사람, 흥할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옆에 있는 사람도 함께 복받고 함께 흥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바울은 하나님을 믿습니다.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 살 소망조차 사라진 그러한 위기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자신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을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이러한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사도행전 27장 22절로 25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생명에는 아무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나의 속한 바 곧 나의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를 다 너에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